여러분들한테 이 내용이 그렇게 대단한 내용들이 아닌 것 같지만 정말 실생활에 많이 적용될 수 있는 이야기들이 나와서 저도 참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제목에 167페이지에 5년 후의 모습을 상상하고 현재에 집중하자라고 하는데 좀 전에도 제가 6시부터 일어나서 갈바닉을 하면서 봤어요. 다시 한번 보면서 이 제목을 보면서 느낀 게 5년 후의 모습을 상상하고 현재에 집중하자라고 하는 말을 이 책을 읽은 만약에 저희 나이 또래 사람들이 이 책을 읽었을 때 어떤 생각을 하고 볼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명절이 시작되면서 제일 처음에는 가족들이 모여서 준비하고 하는 어떤 이런 과정은 참 좋았는데 딱 이틀 지나니까 너무, 너무 지루하고 지겹고 이렇게 살림만 하고만 살았다면 얼마나 힘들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리고 5년 후의 모습을 상상을 할 때 내가 뉴스킨을 하지 않았으면 어저께부터 이제 토요일 날부터 이런 생각을 하면서 뉴스킨을 하지 않았으면 5년 후에 상상했을 때 우리는 이 나이에 내가 이 나이에 무슨 생각을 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167페이지에 5년 후의 모습을 상상하고 현재에 집중하자. 20년 뒤 당신이 했던 일보다 하지 않은 일 때문에 실망할 것이다. 그러니 밧줄을 풀고 안전한 항구를 떠나라. 탐험하라. 꿈꾸라. 그리고 발견하라. 천재적인 소설가 마크 트웨인의 명언인데요. 마크 트웨인을 제가 찾아보니까 여러 말 중에 유명한 그 명언 중에 하나가 꿈을 버리지 말자. 꿈이 사라지면 당신의 존재하지만 사는 것은 끝난 것이다. 앞서가는 방법의 비밀은 시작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첫 줄에 지금으로부터 5년 전을 생각해보자. 이 책을 읽는 독자라면 5년 전이 기억나지 않을 만큼 어린 분은 없으리라고 생각한다. 제일 밑에 줄에 그 새로운 시도가 자신을 좌절하게 만들었고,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를 시도했을 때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계속해서 더 나은 길을 모색하고 살아가는 이들을 늘 예상치 못한 제안이나 새로운 시도를 하는 길에 들어서게 된다. 그 새로운 시도가 자신을 좌절하게 만들 수도 있고 더 큰 성장의 문을 열어주기도 할 것이다. 168페이지 첫 줄 읽고 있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새로운 시도에 의한 좌절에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흘려보낸 시간을 보다는 훨씬 나은 것이다. 아까도 계속 읽었는데 왜 이렇게 버벅거리는지 모르겠네요. 죄송합니다.
나는 5년 전에 어떠한 일을 했으며 어떠한 모습으로 살았는지, 그 당시 가장 고민하고 중요하게 여겼던 일은 무엇이었는지 돌이켜본다. 그 밑에 그때 좀 더 열심히 했더라면 혹은 그때 시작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남는 일들도 많다. 그때는 몰랐지만 5년이 지난 지금 생각해보면 행하지 않았던 것이 아쉽고 후회가 되기도 한다. 한 가지 명심해야 할 것은 내가 계획을 하고 노력한다고 해서 늘 예상하는 방향대로 가는 것은 아니다. 앞으로 5년 뒤와 같이 아쉬움을 남기지 않도록 지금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들을 계획해 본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169페이지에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자. 여기서 애플 경영자인 팀쿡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팀쿡에 대해서 제가 찾아보니까 팀쿡은 이상주의자인 스티브 잡스와 다르게 굉장히 현실주의적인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의 업적을 찾아보니까 어떤 그런 이상주의적인 것이 아니라 그 제품을 판매를 할 때 지금 현재에 굉장히 충실했던 그런 팀쿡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제가 여기 읽어보겠습니다. 경영자인 팀쿡은 대학원에 다니던 시절 자신이 미래를 위한 25년의 계획을 세웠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그 25년의 계획은 성공했나 하면은 그건 성공한 것은 아니었대요. 단 한 가지도. 그렇지만 그가 지금 이 순간에 내가 해야 될 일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고 과거는 이미 가버렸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진짜, 진짜 삶에 오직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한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169페이지 밑에서 네 번째 줄에 팀쿡도 25년 전에는 자신의 애플 최고 경영자가 되리라고 상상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먼 미래의 계획은 앞서 세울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렇다면 5년 뒤에 후회하지 않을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방법은 무엇일까? 170페이지를 읽고 있어요. 딱 한 가지이다. 지금 현재에 충실하는 것이다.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을 정확하게 알고 실천하는 것이다. 먼 미래의 계획이 아닌 올해 내가 해야 할 일을 계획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하루하루 무엇을 해야 할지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 어떻게 보면 그 단순한 진리는 잊은 채 끊임없이 우리는 미래를 걱정한다. 현재가 없으면 미래가 없다. 그리고 김연아 선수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김연아 선수는 17년 선수 생활을 마치고 그동안의 소감을 인터뷰를 한 것인데 현재에 충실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선수 생활할 때 너무 먼 것을 생각하지 않았다고 하고 있고요. 지금 내가 아는 것만 생각했고 김연아 선수도 흔들릴 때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너무 앞에 있는 것, 앞선 것, 먼 것을 생각하면 머리가 복잡해지고 지금 하는 것이 망치게 됐다고 해요. 순간에 충실한 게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기에 김연아 선수는 최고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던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170페이지 밑에 줄에 보면은 먼 미래에 대한 생각이 지금 이 순간을 앗아가지 않도록 현재에 집중할 것, 정확한 목표를 가질 것, 이 두 가지 진리를 김연아 선수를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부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171페이지에 나중에 후회하지 않도록 지금 도전하자. 자신의 못다 이룬 꿈을 이루기 위해 뒤늦게 도전하는 사람들이 있다. 중간에 보면요. 어느 누가 자신을 평가하는 것도 아닌데 스스로 그 일을 그저 꿈일 뿐이라 생각해서 고이고이 마음속에 접어두는 것이다. 우린 모두 언젠가는 죽는데 누가 날 어떻게 평가하는지 평가하든 해보고 싶다는 걸 시도조차 안 해보고 죽는다는 건 너무 억울하지 않은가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172페이지에 우리 딸이 알람을 끄지 않아서 굉장히 신경 쓰이네요, 옆에서. <laughs> 죄송합니다. 신경이 계속 그쪽으로 하네요. 172페이지에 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일을 처음 생각한 시점으로부터 3, 4년이 지나서야 시작하게 되었다. 이거는 이 작가에 대한 이야기를 이런 건데 중간에 읽어볼게요. 문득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서 돌이켜보았을 때 아, 내가 그때 왜 그걸 도전하지 않았을까? 라는 마음 한켠에 후회가 남을 바에야 지금 부족하더라도 시작하는 것이 좋다. 실력이 부족한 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이 부끄러운 것이다. 무언가를 하는 것이 힘겹고 귀찮아지고 쉬고 싶을지라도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도전하는 것에 힘을 쓰는 것이 현명하다. 아무것도 하지 않은 시간, 그냥 흘려보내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와 비슷한 후회를 몇 번 반복하다 보면 인생의 끝이 다가올 테니까 말이다. 네, 굉장히 공감을 가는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빨간 글씨로 별표를 쳐놓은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그 밑에는 제일 처음에 페이지에 나왔던 부분이 나오고 있어요. 구본영 작가의 낯선 곳에서 아침이라는 구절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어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는 자신을 보는 것은 가장 추운 일이다. 세상엔 세월이 지나 어떤 것도 마음을 쏟지 못한 자신처럼 미운 것은 없다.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는데 쓸데없는 것들에 연연하며 내가 누군지 모르고 살았던 그 많은 시간보다 통탄에 젖게 하는 것은 없다.
만약 인생에서 계속해서 망설이고 무언가는 있는데 그 이유가 타인에 의해서 평가된다면 더 이상 고민하지 않기를 바란다고 저자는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 그저 도전조차도 해보지 못한 내 인생에 대한 후회만 남을 뿐이다. 자신의 5년 뒤를 위해 지금 해야 할 일은 그저 내 마음속에서 가장 해보고 싶었던 그 일에 집중을 하고 이루기 위해 무언가는 해야 하는지 생각하는 것이다. 그리고 시작하는 것이다. 김연아의 말처럼 이걸 하고 나면 그 다음이 눈앞에 보일 것이다. 이 부분에 있어서 저의 개인적인 경험을 이 부분을 보면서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저는 대단한 일을 하고 지냈던 사람은 아니지만 굉장히 패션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고 공부하고 제가 전공했던 부분은 그 부분이 아니었는데 제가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었을 때 누군가로부터 정말 이렇게 불림을 당해서 제가 방송국에 들어가게 되고 그 3사 방송국에서 일을 하게 됐을 때 어느 순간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바깥에서 봤던 그 3사 방송국에 대해서는 너무나 제가 큰 벽이었거든요. 근데 저는 계속 뭔가를 컬렉션을 이렇게 모으는 거를 좋아했고 그러했던 자신을 통해서 사람들의 소문이 났던 것 같아요. 그 소문을 듣고 저를 소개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겼는데 지금 여기에 말처럼 물론 저는 작은 경험이지만 한 가지를 시작하고 나면 그 다음 것이 보이고 다음 것이 보인다라고 하는 부분에 저는 되게 인정을 하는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꿈꿨던 부분들을 다른 지인들을 통해서 제가 소개가 돼서 방송 쪽에서 일하게 되면서 한 방송국이 아니라 세 개의 방송국에서 일하게 되고 그 다음에 정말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은 백화점의 그 쇼룸을 디스플레이하는 일을 되게 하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그때 시절만 해도 거진 유학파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었는데 제가 그것까지 하게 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여기에 나왔던 이런 대단한 사람들의 이야기는 먼 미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한 걸음씩 갔을 때 남들이 생각할 때는 저기를 언제 가라고 생각하는데 그 부분에 서서히 제가 가고 있는 부분을 봤던 것 같아요. 작은 부분에 이었지만 그런 부분을 볼 때 되게 많이 긍정적인 부분을 발견하게 됐던 것 같아요. 174페이지고요.
변하고 싶다면 지금 자신을 둘러싼 환경을 변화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제대로 된 씨앗이 아니라 제대로 된 토양이 필요하다. 좋은 생각을 키울 때도 마찬가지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읽어보면 174페이지 밑에 줄에 우리의 노력과 의지만으로 무언가를 이루어내기는 힘들다. 우리는 늘 같은 환경에 놓여 있다. 자신이 어떠한 사람인지 능력을 가진 사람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다. 새로운 환경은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든다라고 175페이지 얘기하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미국의 400대 부자 중에 10% 이상의 이민자 출신으로 포브지에 소개하고 있는 귀화 시민 미국 전체의 인구의 6%에 지나지 않는다고 하는 점을 고려할 때 대단한 성과를 가졌다라고 하는 그 아메리칸 드림을 성공시킨 미국의 포에버 21이라고 하는 세계적인 브랜드의 이민자, 우리나라 사람 1대 세대 이민자 장진숙 씨를 대표해서 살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분의 이야기를 읽어보면은 미국에 가서 굉장히 고생을 했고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에 남편을 만나서 살았던 과정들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177페이지에 포에버 21이라는 이름을 옷가게 열 때만 해도 두 사람은 이렇게 성공하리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는데 이분들의 이야기를 읽어보면은 작은 것에서부터 굉장히 여러 가지 의류업에 종사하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요. 여긴 한번 좀 이렇게 줄쳐야 되는 그런 부분보다 이분들이 노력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180페이지에 환경이 바뀌면 인생도 바뀐다. 180페이지 밑에 줄에 진심으로 변하고자 한다면 적어도 자신에게 해가 되는 안 좋은 환경에서 벗어날 필요가 있다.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곳으로 떠나야 한다는 말이다. 자신의 의지로 그 안에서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자신이 둘러싼 환경이 변하지 않는 한 자기 혼자 변하기란 쉽지 않다. 181페이지에 최고의 변화는 어디에서 시작되는가? 환경은 수입은 물론 가치관과 허리둘레, 취미까지 이르기까지 삶의 모든 측면을 영향을 미친다. 잠재력은 당신의 둘러싼 환경에 의해 정해진다. 당신이 가진 생각은 당신이 받아들인 생각에 기인한다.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될지 그리고 그 인생을 인생을 살지도 주변 사람과 소비한 정보에 의해 제한을 받는다. 잠깐만요. 이 부분을 제가 읽었는데 좀 엉키네요. <laughs> 181페이지에 제일 밑에 줄에 익숙한 환경은 인간에게 긴장감을 주지 않는다. 긴장감이 없다는 말은 변하고자 하는 욕구나 의지를 가지기 어렵다는 말이다. 사람은 자신에게 어떠한 문제가 생겨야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애를 쓰게 된다. 그런 점에서 자신의 인생이 좀 더 나아지길 원하거나 변화하길 원한다면 자신을 둘러싼 환경을 변화시키는 것만큼 좋은 방법은 없다. 우리가 변화를 해야 된다고 한다면 익숙한 환경에서는 변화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장소를 옮기면 느낌도 생각도 달라지게 된다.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새로운 사업을 그곳에서 발견할 수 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83페이지에 행동해야만 성공의 씨앗이 싹트는 거야. 행동하면 인생이 되고 곧 운명이 된다. 이것이 바로 우리 인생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법칙이다. 톨스토이가 얘기하고 있는데요. 세상의 모든 사건에는 인과관계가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 인과관계는 잠깐만요. 183페이지에 행동을 하면 필연적으로 어떤 결과를 낳게 된다. 사람은 어떤 행동을 하고 나서 자신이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면 그것을 실패라고 간주한다. 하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고 해서 행동하기 전에 나와 행동하기 후에 나가 똑같은 것은 아니다. 분명 변화가 있다. 그렇기에 변화하고 싶다면 어떤 식으로든 행동해야 된다. 그 행동을 지속할수록 내 행동을 반응해주는 사람이 생기거나 원하는 환경을 만들어줄 것이다. 기적은 행동하는 자를 위한 선물이다. 184페이지 얘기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갈색병의 기적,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에스테로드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녀는 헝가리계의 유대인 가정에서 태어나 22살에 결혼한 에스티는 대공황으로 남편의 실크 사업이 망하자 생계를 위해 무언가를 해야겠다는 상황에 놓이게 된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를 제대로 졸업하지 못한 그녀는 화장품을 직접 만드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능력밖에 없었다고 얘기하는데, 에스티로더에 대해서 제가 유튜브를 들어가서 보니까요. 16살 때 외삼촌인 화학자에게 화장품에 대한 것을 배웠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때 그 에스티로더가 갖고 있던 그 능력을 화장품을 만드는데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녀가 자기가 만든 그 제품 로션을 집에서 만든 과정이 나오는데요. 제가 아침에 그 유튜브 채널을 한번 들어가 보시면 에스티로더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부분을 듣게 되면 참 흥미로운 부분을 아마 아시게 될 거예요. 거기에서는 이 에스티가 자기가 만든 화장품을 가지고 사람들을 만나는 과정을 여기서 나오는 것 같은데요. 185페이지에 미용실에 가서 만든 화장품을 손님에게 발라주기도 하고 사람들을 집에 초대해서 발라서 발라주고 팔기도 했고 당시 그녀가 소망하던 미용실에 가서 화장품 코너를 갖게 되는 그런 과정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샵인샵 형태를 가지고 싶어 했던 것이 그녀의 소망이었다고 합니다. 그녀가 자기가 만든 화장품을 사람들한테 설명을 하고 발라주고 이렇게 했던 부분에 비슷한 사람들을 생각해보면 켈리 최라든지 김승호 회장도 들 수 있는데요. 그 두 사람도 그 책을 읽어보면은 켈리 최나 김승호 회장이 굉장히 많은 빚을 지고 있었고 자살을 하려고까지 생각을 했었는데 그 사람들이 다시 한번 인생을 돌이켜보고 정말 자기가 새로운 사업을 도전했을 때 처음 시작한 곳이 정말 큰 마켓의 작은 부분을 차지하고 그것을 자기가 만든 그 음식을 설명하고 싶었고 퍼포먼스를 통해서 성공하는 과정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에스티도 굉장히 비슷한 과정을 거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지금의 켈리최나 김승호 회장처럼 에스티는 정말 여러 곳을 다니면서 화장품에 대한 그 꿈이 굉장히 컸던 것 같고 그 화장품 코너가 생기기 위해서 노력했던 부분들을 쭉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185페이지 중간에 그녀가 지속적인 행동에 대한 보답인지 그렇게 작은 꿈을 이루게 되었다고 나오고 있는데 그녀가 했던 모든 그 행동의 인과관계에 의해서 누군가는 정말 이렇게 하찮게 여길 수 있었겠죠. 근데 자기의 그 꿈을 버리지 않고 꾸준하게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도전하는 그녀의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86페이지에 밑에서 보면은 여기서 무료 샘플을 증정했다고 하고 백화점에서 입점할 수 있다고 도와달라고도 얘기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여기에서는 이렇게 나오고 백화점을 결국은 나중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근데 그 유튜브를 보면은 자신이 백화점에 들어가려고 많은 사람들한테 그 설명을 하고 그 관계된 자들을 만나고 했는데 백화점에 들어갔을 때 이 향수, 그 시대 때는 향수를 쓰는 사람들이 굉장히 그 화류계에 있는 여자들이나 파티 때나 바를 수 있는, 뿌릴 수 있는 게 향수였다고 합니다. 근데 그 향수를 어떻게 이 사람은 이것을 사람들한테 쓰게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그 에스티 향수에 대해서 나온 그 향수 이름을 있었는데 제가 그걸 못 적어놨거든요. 그래서 그 향수를 백화점에서 시연한다고 할까? 그런 행사가 있었는데 에스티가 무슨 일부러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땐 일부러 그럴 수도 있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그 향수를 거기다가 깨트려 가지고 깨졌던 거예요, 백화점에. 근데 그 향수가 행사가 끝나고 나서 사람들은 그 향수를 맡은 사람들은 굉장히 궁금해했고 그 향기에 대해서 갖고 싶어 했고 소문이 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 굉장히 그녀는 굉장히 지혜롭고 그랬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를 설명하는 곳에 어떤 곳에서도 가리지 않고 자기를 알려고 그 화장품을 알리려고 하지 않았나라고 하는 그 자세를 볼 수 있었고 일단 읽고 제가 얘기를 할게요. 187페이지에 그녀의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참 대단하는 말밖에 나오지 않는다. 무언가를 하고 싶다면 저 정도의 행동력을 보여줘야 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면서 행동에는 보답이 있다는 인과관계를 여실히 깨닫는다. 시간이 지나고 나서 큰 후회가 남는 건 시도해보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시도해서 실패했다는 것이 아니다. 혹여나 실패했다 하더라도 그것은 다음번에 성공을 위한 시행착오라고 할 수 있는 일이다. 이런 부분에서도 저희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실패를 했을 때 때로는 굉장히 그 여파가 오래 갈 때가 있어요. 내가 이러려고 했던 게 아닌데, 이러려고 일을 하려고 했던 게 아닌데라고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이런 부분을 읽을 때 어떤 자들도 결국은 똑같은 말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실패했다 하더라도 그것에 대해서 크게 힘들어하지 말라고 하는 부분인데, 결국은 다음번에 성공을 하기 위한 모든 그 실패는 과정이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되게 저한테 희망을 줬던 것 같아요. 이 에스티 로더에 대한 것을 읽으면서. 180페이지에 밑에서 네 번째 줄을 보면요. 에스티 로더의 행동을 보면 그녀는 강한 믿음이 있었던 것 같다. 반드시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는 믿음이란 말이다. 그 믿음과 행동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에스티 로더라는 브랜드를 만든 것이다. 그 뒤에는 잠시만요.
그 뒤에는 행동한 자를 돕는다라고 하는 말이 나와 있는데 이거는 여기에 그 지은 책 저자가 30대거든요. 이 저자는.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간단히 줄을 걷는데 188페이지 중간에 똑같은 방식으로 지원을 한다면 이거는 한 지인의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광고회사를 취업하고 싶었는데 번번이 지인이 떨어졌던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방식으로는 지원하면 승산이 없다고 생각을 해서 총동원을 해서 사람들을 만나고 자기 능력을 보여주려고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그러한 부분들이 여러 관계에 의해서 결국은 이 사람이 자기가 원하는 회사로 들어갔다고 하는 과정을 얘기하고 있는데 189페이지에 행동하면 새로운 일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결국은 인과관계라고 하는 단어에 대해서 아침에 찾아봤어요. 여기서 ST라든지 많은 사람들이 인과관계의 행위를 통해서 그들의 어떤 그 좋은 일들이 발생을 했는데 그 인과관계는 어떤 행위가 발생하는 사실에 대해서 그 사실의 원인과 결과를 말하는데 내가 본인들이 움직였던 그런 원인들, 결과들이 결국은 그 인과관계를 통해서 그 전에 레전 선생님께서 얘기하셨던 부분을 생각하게 됐어요. 정말 열심히 누군가를 recruiting을 하고 누군가가 나한테 정말 와주기를 바랬는데 그 사람이 아니어도 정말 열심히 했던 그 행동에 다른 더 좋은 분들이 파트너로 왔다고 했을 때 멀리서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가깝게 성공한 이 뉴스키너들의 그 말씀하신 것들을 보면은 결국은 지금 한 행동이 금방 나타나진 않지만 다른 곳에서 더 좋은 결과로 온다고 하는 그런 부분을 똑같은 과정을 이 책에서 만났던 것 같습니다. 준비는 좀 했는데 엄청 버벅거리고 이렇게 말이 꼬일 수가 없네요. <laughs> 그동안 아침에 일찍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레전 사장님 말씀해 주세요. 네.